저 사람 안 잡을 거야? 현해범인데 안 잡아요? 김인성 형사 복도했잖아.
참.
왜 그래?
미쳤구만, 미쳤어.
왜 현해범 인수 안 하죠?
미쳤어.
그래도 될 거예요? 공무집행 똑바로 안 해요. 현해범으로 잡아가요. 네, 갑시다.
지가 싸움을 와서 걸었어요.
하지 마. 카메라잖아, 자꾸.
아, 왜 이름을 불러, 남의 여자 이름을.
카메라를 찍고 왜 그래, 그래.
저게 무슨 목사야 목사는?
응? 하지 마라, 걔도.
어? 너 마귀지 마귀!
아, 남의 여자 이름을 막 부르고 말이야, 지가 먼저.
자식아 아무리 남자한테 와갖고 우리가 시선분 내려고 확 네가 깽판 놈이 네가 인간이냐?
싸움을 지가 먼저 걸고.
어? 이 많은 사람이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너 남의 집에 와서 뒤꿈치를 빌, 짓밟아?
많이 참아줬다. 김학의가 좋냐?
너가 인간이야? 너가 인간이냐고 이 마귀 같은 놈아!
박근혜가 좋아하는 김학의가 좋냐?
넌 마귀야 마귀!
성추행범 김학의가 좋냐?
마귀!
사람 높아.
세상에 남들이 슬퍼서 울고 있는데 남의 집에 와서 너 지금 너 참치차 자식아?
누가 슬퍼서 우냐?
너 왜 왔어 이 자식아 오늘 여기 왜 왔어 이 자식아?
김학의가 성추행한 놈들은 그 더러운 검찰 김학의 김기춘이가 좋냐?
왜 왔어? 더러운 거 네가 더러워 네가 더러워 더러운 거 누가 더러워 이 새끼야 문제 문재인이가 더럽지
대한민국 북한으로 가. 제발 좀 여, 이어 와서 하지 마.
야 아니 안희정이는 자기 비서랑 그런 짓 했는데 어떻게
괴롭히지마, 그만 괴롭히지마 되지.
민주당 너 더러운 아니 저 새끼가
얼마나
김학의 좋아?
아까 내 가슴을 딱
안희정 좋냐?
김학의 좋아?
말리더라고 씨발놈이
안에 억울하게 계시는데 왜 지금 오늘 와서
법무부 차관 김학의 좋아?
안희정 좋냐?
어?
아니죠 내 친구 아닌데 김학의는 좋냐?
부채질하고 있어, 부채질?
김학의도 친구 아닌데
그런데 우리가 여, 열
어?
안희정 좋냐?
시끄럽게 만들잖아.
박근혜는 박근혜가 좋아하는 김학의 좋냐?
아니 여 와서 뜯으니까 시, 그러니까 여 와서 시끄럽게 하니까
어? 박근혜가 좋아하는 김학의 좋냐?
그러면 이걸 왜, 왜 여기서
어쩌라고? 어? 야 김학의가 어쩌라고? 없는 거야 새끼야 네가 했어 새끼야 어?
박근혜가 좋아하는 김학의가 좋아?
내가 들어가는 거는 자기는 안 들어가는 거라도 여기 너희들이 가버리면
미친놈 저거 씨발놈 야!
아주 그냥
경찰이 데려가면은 우리는 야
정신들이 없어요. 법무부 차관 김학의를 임명한 박근혜가 좋다?
박근혜 박근혜 하지 마 자식아 주둥아리 찢어버리기 전에
제정신들이 아니에요. 김학의가 좋냐?
알아서 한 게 뭐 있어?
김학의 좋아하세요? 김학의 아세요?
아유 진짜 저거 아유 저 등신 같은 게 저건 악마야 악마 마귀가
김학의는 아시냐고?
진짜 이런 것들한테 봉급 주는 게 우리가 씨발 세금 내가 봉급 주는 게 아깝다 아까워 이런 거지 같은
붙은 악마야
예, 자- 잡아 데려와요.
이것들이 경찰을 하고 경찰에 자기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는 이런 병신들한테 왜
야 이 새끼야 내가 못 가 가려면 못 가냐 이 비용신 같은 놈아 나 너 너가 고발할 거야 오늘 야!
예, 그래야 돼. 이름을 먼저 불러가지고.
잘해라, 잘해라. 잘했다.
같이. 예. 아, 내가 증인 있을게.
가! 내가 너 못 갈 것 같아?
아, 나 그거 다 들었어.
잘됐다.
너랑 나랑 오늘 박살을 한번 내보자 어? 박살을 한번 내보자 야! 너랑 나랑 오늘 박살을 내봐 김대중을 끌어내라!
뭐라고 그랬냐?
김대중을 부관 잠시해라! 문재인 끌어내라!
창호야, 차 타야지 어디가?
문재인을 죽여라!
하나 또 잡아넣겠어요.
김대중을 끌어라! 부관 잠시해라!
버릇을 고쳐야 돼.
문재인을 죽여라!
네, 버릇을 고쳐가지고요 처벌하겠어요.
문재인을 끌어내라!
창호야, 잘 갔다 와.
참 여러 질이다. 해도 해도 너무한다.
박근혜 파리야!
해도 해도 너무해.
박근혜 파리야!
안 가라 안 가라.
문재인을 끌어내라!
야 불쌍하지 마냐
어째 여기 대통령 곳에 돈 벌어 처음으로 와가지고 살잖아.
문재인을 부관 잠시! 김대중을 부관 잠시해라!
나 죽으려면
임의동행이네 피의자인가?
문재인을 끌어내라!
나 피해자인데.
임의동행이잖아요. 임의동행이지, 임의동행.
피해자라고 피해자.
아, 그 임의동행이잖아요.
김대중이를 부관 잠시해라!
성추행 가해자. 아줌마 가슴 만지는 거 내가 봤어.
문재인 끌어내라!
영상 찍었어.
저 새끼한테는 다른 말 할 거 없어. 김대중이 문재인만 끌어내면 돼.
대답을 하네요.
저 더러운 새끼 저거.
아니 얘기로 저, 저 새끼가 유튜브를 찍어가지고 유, 아 유튜브로 다 나간다고 저게.
아, 이 자식이 먼저 이름을 부르고 힘을 걸더라고.
아니 그러니까 딴 말 할 거 없어.
이북에서 왔어, 이북에서.
문재 문재인이 하고 김대중이만 욕하면 돼. 저 개새끼한테 딴 말은 딴 말하면서 지 유튜브에 다 나간다고 지금.
그럼 대답 못해.
저 새끼 보고 있는.
이거 유튜브 방송하는 놈이에요?
예, 방송하는 놈이에요. 목사라는 놈이 저래요 저게.
욕을 하지 마시고 욕을 하지 마세요.
아, 사람, 사람 새끼도 아닌데 무슨 욕을 왜 못해?
김대중이를 끌어내라!
사람 새끼도 아닌데.
김대중을 파내라!
저게 사람 새끼냐고, 젊은 놈의 새끼가.
문재인을 끌어내라!
우리나라 법은 다 없어졌어.
박근혜 대통령 갖다
감옥에 넣고 하는 게 무슨 법이 있어?
거기서 박근혜대통령 갖다 너무 잔치한테.
너들, 너들만 적용하는 법이구나.
가짜 대통령 아니야.
왜, 왜?
아니, 법이 없다 하잖아. 우리나라에 법이 없어졌다고요.
이 법이 있어요, 이 나라에.
아, 여, 여, 저, 아유, 애국자님 저, 좀 갖다 와.
예.
내 가가지고 내가 증인을 좀
막 이름을 부르고 지가
가슴을 맞췄어.
가슴 만진 거 이야기하세요.
어, 가슴 맞췄어.